안녕하세요, 코리안 난초입니다. 오늘도 주말을 이용해서 산으로 왔습니다. 여기 돌탑은 제가 지난 1년 전에 이맘때 오고, 자, 두 번째 와서 영상에 한번 담아 봅니다. 요 주변에 난초도 좀 있습니다. 난초도 볼 겸 돌탑이 안 무너지고 잘 있는가 싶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요 돌을 아마 찍었는 것 같은데 1년 동안 무사히 잘 있습니다. 지난 밤에 비가 좀 촉촉하게 내렸습니다. 때문에 어느 정도 산에 있는 난초들은 조금 탈수 현상은 조금 줄어들긴 들었는데, 그래도 아직까지 많이 부족합니다. 비가 한참 많이 와야 됩니다. 그리고 작년 이 밭자리에서 제가 젓가락 단엽을 발견을 했었는데, 아니나 다를까 오늘도 오니까 이렇게 젓가락 단엽이 나와 있습니다. 만지면은 어떤 느낌인가 하면은, 지난해 이 영상에 제가 언급했다시피 오늘 만지면은 이쑤시개입니다. 그냥 일반 이쑤시개는 물렁물렁한 느낌이 있는데, 이 젓가락 단엽은 대나무 이쑤시개처럼 바닥바닥합니다. 그리고 끝으로는 산반성도 보이기 때문에 산반성 젓가락 단엽이라고 보면 됩니다. 색상도 아주 진합니다. 후육질이고 후육성이 좀 진하네요. 작년에 제가 채란을 해서 지금 이제 신화도 받았는데, 신화도 똑같이 올라옵니다. 신화도 완전 멋지게 잘 올라오고 있는데, 작년에 제가 4촉을 채란을 해서 3촉을 신화를 받았습니다. 자, 올해도 하나, 둘, 셋, 4촉이 되네요. 4촉이 되는데 요것도 잘 길러서 신화를 또 한번 잘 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난초 산에 이 밭자리 아니면은 그냥 다 지나가는 밭자리입니다. 지나가는 밭자리이기 때문에 아마 모르고 간다고 봐야 될 거예요, 이게.
보이시죠? 젓가락단엽입니다. 좀 더 살펴보고 또 이런 개체가 있으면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변을 조금 더 살펴보니까 또 요런 촉이 또 하나 더 나옵니다. 요거는 조금 전 거보다는 좀 많이 큽니다. 아이고, 요거는 뭐 완전히 뭐 이쑤시개, 뭐 대나무 이쑤시개 아까 표현했다시피 그거하고 똑같습니다. 이걸 누가 난초로 하겠습니까? 이거 보시면은 흡사 그 산에서 우리가 종종 보는 그 귀신풀이라고 하죠. 그죠? 귀신풀처럼 요 귀신풀이 여기 있네요. 그죠? 이거와 비슷한 난초입니다. 이게 젓가락단엽입니다. 일명 솔란이라고도 할 수도 있는데, 솔란 개념은 뭐라 그럴까요? 나풀나풀하다고 봐야 되는데, 이거는 그 표현 자체가 이 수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굉장히 엽성이 단단하고, 이렇게 보시면은 길이가 한 15 정도 되겠네요. 15cm 정도. 자, 이렇게 누워져 있기 때문에 뭐 귀신풀을 하고 뭐 흡사하기 때문에 발견하기가 상당히 힘든 그런 부분들입니다. 앞으로 산에 다니시면서 귀신풀도 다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귀신풀 밑에 유령도 숨어 있고요. 귀신풀 옆에 좋은 난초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산행 중에는 그런 풀도 한 번씩 뒤적거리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조금 전에 그 난초 하나 더 보고 주변을 좀 더 살펴보는데 또 이런 게 보이네요. 이것도 젓가락단엽입니다. 젓가락 단엽이고요. 자, 요것만 또 찾은 게 아니고, 위에 보시면은 다 뭐 이런 거는 다 민출란입니다. 민출란이고, 그 속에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젓가락단엽입니다. 요것도 보이고요. 또 요것만 찾아 놓은 게 아니고 또 주변을 조금 더 한번 볼게요.
자, 여기는 좀 많습니다. 많죠? 다 젓가락 단엽입니다. 작년에는 요거 제가 못 본 것 같아요. 보지 못했는 건데 원래 발견이 되네요. 요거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위에도 있습니다. 잠시 보겠습니다. 여기도 보이죠? 자, 이런 걸 어떻게 찾겠습니까? 오늘 대박입니다. 대박. 젓가락 단엽 누가 말하듯이 떼짱이네, 떼짱. 자, 코리아 난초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